네, 창센터 케이스톤 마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멀리 서산에 지금 드림 스쿨 이렇게 되어 있는데 꿈의 학교 지금 이쪽에 보시면 예, 꿈의 학교라고 이렇게 보이는데요. 예, 꿈의 학교 바로 앞에 왔습니다. 이쪽 방문한 목적은 지금 여기 이쪽은 쭉 굉장히 그 넓은 수만 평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요. 황성주 그 선교사님께서 오래전에 비전을 받으셔서 설립한 대안학교이기도 하고요. 중학교, 고등학생까지 지금 한 250여 명 정도 학생들이 있다고 하는데 아주 그 들어가서 여러 가지 좀 사진도 보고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이들이 큰 비전으로 세계 열방을 품고 그렇게 열심히 그 학업에 정진하는 영성과 지성을 겸비해서 잘 그 훈련하는 그런 곳으로 이렇게 여겨집니다. 저희가 이쪽 이 동네는 저기 몇 년 전서부터 저희 돌마루 우리 창센터 과거에 이제 에코돌마루죠. 에코돌마루. 이제 작년부터 케이스톤 마루가 계속 시공되고 있는 곳인데요. 이쪽에 선생님들이 앞쪽에 이제 정년퇴직이나 또 기존의 선생님들이 요 가까운 곳에 이제 땅을 매입을 해서 건물을 지금 하나 둘 지금 지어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재작년인가요? 건물 지으실 때 이제 저희 돌마루를 선정해서 너무너무 이제 좋으시니까 계속 구전으로 소개가 돼서 오늘도 이제 한 가구가 이제 신축 건물인데요. 약 한 40여 평 정도 되는 그런 면적으로 지금 시공을 거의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여기 전경도 한번 볼 겸 촬영차 이제 여기 학교 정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조용한 아주 공기가 너무 좋죠. 공기도 좋고 서산 하면은 충청도니까 이제 양반의 도시이기도 하고요. 아주 인심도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굉장히 좋은 위치에 학교가 이렇게 지금 서져 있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앞으로 이끌어갈 또 영적인 그 리더로서 열방을 또 섬길 그런 큰 인물들이 여기서 많이 배출되길 또 기대를 해봅니다. 응원을 하고요. 그리고 이쪽 지금 학사 일정이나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보니까 신입생 모집도 하고요. 그다음에 편입생도 모집을 이렇게 하는 것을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 보니까 전화번호 한번 보여드릴까요? 신입생, 편입생 모집, 꿈의 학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올해도 이제 그렇게 하겠죠. 전화번호는 041-429-3 1이 3개입니다. 111. 이렇게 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아래쪽에 학교 소개 그 블로그나 아니면은 홈페이지, 그 다음에 전화번호 등등을 남겨 놓을 겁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자녀 교육 위해서 특히 정말 이 혼탁한 이 시대에 정말 영성이 깨끗한 영성, 맑은 영성, 정말 거룩한 영성을 좀 키우고, 그리고 정말 미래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 안에서 꿈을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을 양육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노크를 해서 상담도 좀 받아보시고, 또 와서 한번 직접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직접 한번 체험을 하시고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결정하셔도 좋겠다. 여기 이제 선생님들하고 이제 시공권 때문에 저희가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아주 책임감이 있으시고 그리고 또 굉장히 그 아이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계시면서 그리고 또 미래 꿈나무들을 키우고자 하는 그런 열정들이 있는 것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노크를 해봤으면, 자녀들 요즘 어떻게 키워야 될지 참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특히 이제 크리스찬 리더로서 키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어떤 학교에 보내야 되냐, 또 대안학교도 여러 가지 있지만 정말 건전하고 정말 자녀들을 맡길 만한, 안심하고 맡길 만한 그런 대안학교가 꼭 이렇게 필요한데, 그 황성주 생식 잘 아시잖아요. 그 선교사님 저는 몇 번 이제 직접 뵙기도 했었는데, 아주 그 참 굉장한 그 비전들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이렇게 학교를 이렇게 건립을 하셨던 것을 그 정신이 그대로 이제 내려가지 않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또 다음 소식 때까지, 또 다음 현장, 또 다음 유튜브에서 여러분 뵙기로 하고요. 정말 여러 모양으로 또 다방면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좋은 소식들을 전해드리려고 이제 2025년도에는 여러 가지 기획을 좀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또 댓글도 꼭 이렇게 남겨주시면 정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늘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또 우리 케이스톤 마루, 에코돌 마루, 여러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최고의 제품이죠. 이제 7mm짜리 깨짐에 대해서는 10년간 유일하게 최초로 저희가 아마 시행할 텐데요. 보장을 해드리는, 10년 보장해드리는 그런 유일한 돌마루, 케이스톤 마루 꼭 기억해 주시고, 또 필요하면 아래쪽에 전화번호 또 같이 좀 올려놓으니까요. 문의하시고, 또 샘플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아래 그 핸드폰 번호 010-8264-0675 이쪽으로 주소하고 성함 문자로 주시면 우체국 택배 착불 한 5,000원 정도 착불로 아마 배달이 될 텐데요. 바로바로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다른 제품들하고 타사 지금 후발로 나왔던 제품들하고 비교해 보시면 정말 차별화가 되어 있던, 된 것을 금세 육안으로 또 만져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6, 7년간 저희가 잘 노력을 해서 만든 결정체이니까요. 정말 현장에서 너무너무 사랑받고 있는 우리 케이스톤 마루 사랑해 주시고 또 함께 2025년도 힘차게 달려가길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또 다음 소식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